오늘은 2025년 10월 12일 연중 제28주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사마리아와 갈릴레아 사이를 지나가시게 되었다. 그분께서 어떤 마을에 들어가시는데 나병 환자 10사람이 그분께 마주왔다. 그들은 멀찍이 서서 소리를 높여 말하였다. 예수님, 스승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보시고 가서 사제들에게 너희 몸을 보여라 하고 이르셨다. 그들이 가는 동안에 몸이 깨끗해졌다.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은 병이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느님을 찬양하며 돌아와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를 드렸다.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10사람이 깨끗해지지 않았느냐? 그런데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이 외국인 말고는 아무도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러 돌아오지 않았다는 말이냐? 이어서 그에게 이르셨다. 일어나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그런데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세상 80억 인구 중 70%가 하느님을 믿는다 합니다. 그리고 하늘의 뜻을 찾고자 노력한 수많은 세상의 종교의 근본이 되었던 이들까지 포함하면 인류는 처음부터 하느님을 고백하고 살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세상이 하느님을 대하는 모습은 너무나 다릅니다. 그 첫 갈림길은 우리가 기억하는 처음 죄의 과정에서 발견되는 하느님과 자신을, 그리고 사람이 사람과 갈라지는 장면에서부터입니다. 시대의 상황이 보여주는 이기적 태도를 사람의 본질로 여기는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야 할 것 같습니다. 예수님, 스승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주님 앞에 모여온 사람들은 한센병 환자들이었습니다. 이후의 상황을 보자면 아홉은 이스라엘 백성이고 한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이었습니다. 상종하지도 않고 이방인 혹은 그보다 못한 존재로 여기던 이들이 한센병 하나에 함께 모여 살았습니다. 그리고 길을 지나치며 자신을 부정하다라고 외쳐야 하는 신세였습니다. 그런 이들이 치유의 능력을 지녔다 말해지는 주님을 만난 겁니다. 그들은 모두 하느님을 믿었으나 이 병으로 인해 버려졌고 더럽혀졌기 때문에 서로 함께 있어도 전혀 구별되지 않는 처지였습니다. 그런 이들의 청이 얼마나 간절했겠습니까?
가서 사제들에게 너희 몸을 보여라. 그들이 이 길로 나서게 된 것도 사제의 판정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병의 치유가 현장에서 보이는 것으로 완결되지 않음을 아셨고, 그래서 그들의 근거로 돌아가 정결례와 속죄 제사를 통해 회복할 수 있도록 그들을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모두가 가는 과정에서 자신들의 치유 사실을 직접 느끼고 알게 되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 이후 상황은 바뀌고 전혀 예상치 못한 결과가 드러납니다. 아홉은 사라졌고 한 사람, 사마리아 사람만 주님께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아홉의 행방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모두 무리들 속으로 사라졌을 겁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을 감사를 모른다 비난할 수 있지만 현실 사람들은 자신들의 무리에서 떨어진 사람들을 다시 받아들여 주지 않습니다. 그들은 회복을 주장하겠지만 세상의 벽은 너무 견고하고 무서울 정도로 냉혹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주님을 믿는다 했지만 사실 자신을 위해 행동한 것뿐입니다. 종교를 가지고 하느님을 고백하는 이 숱한 사람들 사이에 이런 장면은 너무나 흔하게 발견됩니다. 사라진 아홉은 여전히 대부분의 모습이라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의 이기적인 모습은 하느님 앞에서만 겸손으로 치장될 뿐 하느님조차 원하는 것을 얻고 혹은 행복이라고 말하는 가치 안에 머물고자 도구나 위안의 수단으로 여겨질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 증거는 생각보다 쉽게 발견됩니다. 하느님을 믿는다는 것을 하느님을 알고 사람의 근본을 알고 사는 것이라 합니다. 하느님의 말씀대로 산다는 것은 참 사람답게 사는 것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이라면 그 내용은 당연히 처음부터 행복과 기쁨으로 가득해야 합니다. 곧 이미 행복과 기쁨의 사람이 그 이유를 알고 사는 것, 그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시련이 생기고 어려움이 있을 때 그들은 실망보다는 땀과 피를 흘리면서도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그럼에도 매 순간 희망을 잃지 않습니다. 이미 그들은 하느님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예전도 지금도 그들이 한 명뿐인 사마리아 사람이라는 겁니다. 출생이 천하고 사람 취급도 제대로 받지 못하는 이 사람은 그럼에도 그가 하느님에게 근본을 둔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에 그에게 일어난 일에 당장 돌아가 주님을 찾은 것입니다. 잘한 것이 아니라 당연한 것을 한 겁니다. 그러나 아홉은 신앙 자체가 힘든 일입니다. 자신을 위해 사는 중이라 신앙이란 지키긴 해야 하는 것이고 늘 불편한 일입니다. 자신을 채워야 하고 이루어야 할 것 때문에 늘 기도하고 열심히는 하지만 그는 여전히 불안하고 불만족스럽습니다. 고통 끝에 낙이 온다는 식으로 신앙은 고통의 연속이고 나중에 복을 받는다는 말을 신봉하며 행복하기 위해 오늘은 힘겹고 어렵게 삽니다.
그들은 하느님의 자녀임에도 언제나 하느님을 뵐 수 있을까 하고 말합니다. 이미 행복하게 사는 사람들과는 달리 그들은 행복하기 위해 힘겨운 인생의 주인공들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에게 행복의 상황이 이루어지면 그들은 결국 사라지고 말 겁니다. 곧 다시 나타나겠지만 말입니다. 그럼에도 하느님은 한계 없는 기다림과 예외 없는 햇살을 우리에게 베푸십니다. 길에서 만난 이들의 무사한 삶을 바라시는 예수님처럼 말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